가보겠습니다.
네.
네, 안심!
오! 장미야! 네, 안녕하세요. 남도형의 BLUECLUB 성우 남도형입니다. 귀염 성우를 맡고 있고요. 오늘 명조 브렌트로 오게 된 이주승 성우님 소개하겠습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대원방송 십 기 성우, 성우 이주승입니다. 어, 일단은 쿠키런 킹덤과 모험의 탑에서 락스타 맛 쿠키. 난 이 시대 최고의 락스타! Rock and roll baby! 두 번째는 이제 원신의 프레미네를 맡았는데, 내가 갈 곳이 어디 있겠어. 잠수 준비 완료. 네.
세 번째 대표 캐릭 뭐죠?
위험과 역경이 연이어 다가온다는 건 우리가 빛날 시간도 가까워졌다는 뜻이겠지! 명조의 브렌트입니다. 아. <laughs>
제가 궁금했던 거를 제가 직접 질문을 적었습니다. 브렌트 연기할 때 뭐 중점을 뒀던 부분이 있어요?
극단의 단장이거든요, 브렌트가.
어, 네. 음.
그래서 평상시 대화나 이 전투의 어떤 호흡에 있어서 연극적이게 좀 더 들리게끔 조금 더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어, 왠지 주승 성우님 보면 뭐 뮤지컬 쪽을 공부했다거나 아니면 연영과를 했을 것 같은 또 느낌이 나는데 성우로 오게 된 계기나 과정이 궁금합니다.
음, 네. 아, 그런가요?
어떻게 된 거죠?
아, 중고등학교 때 공부만 하고 대학교도 제가 기계공학과를 갔어요, 선배님.
음. 오!
갔는데 처음에는 음악을 너무 하고 싶어서 대학교에 저희 통기타 치고 막 그 소극장에서 공연하는 그런 밴드가 있었거든요.
어. 어. 오.
어깨 너머로 이제 기타 배우고 막 노래하다가 학교를 이제 중퇴를 해야겠다 마음 먹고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막 아르바이트도 하고 막 공장도 다녀보고 막 그랬는데, 그 하다가 이제 그 어릴 적에 그 봤던 애니메이션 그리고 어떤 성우의 어떤 그런 길 이런 게 떠올라가지고 이것도 한번 내가 도전을 해보자.
음, 음. 어, 예. 음. 어. 음. 어.
그때 당시에 이제 부산에 학원에 가가지고 이제 등록을 해가지고 무턱대고 그래서 막 공부를 시작하다가 너무 재밌고 이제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오. 오.
그래서 서울로 올라가자.
음.
네, 그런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야. 어, 키도 백팔십이에요. 외모도 수려하고 심지어 음색도 좋고 이거 이거 너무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
아, 정말 육각형에 가장 근접한 성우분 중에 한 분이 아닌가.
아유,
거기다가 경상도 사투리 같은 경우 정말 커다란 무기가 됩니다.
정말 그렇더라고요.
이분입니다.
<laughs>
육각형의 마지막 완성본을 찍었어요.
아,
와, 본인이 정말 뭔가 달라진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 뭐 그런 계기나 이러겠어요. 뭐
대원방송 성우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전속실로 그 팬분들이 이제 선물을 보내주시거든요.
네. 음.
많이 보내주시다 보니까 너무 감사하다. 내가 이렇게 사랑을 받는구나.
어.
그렇게 더 관심을 받고 사랑을 받으니까 오는 기회에 더 감사하게 되고 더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맞아. 음.
이런 마음가짐이 요새 들어서 근래 더 커진 것 같아요.
음.
다른 곳에서도 보여주자고! 우리의 멋진 공연을!
자, 오늘 채워놓은 재화 알려드리면서 또 하겠습니다. 빰빰빰빰 빰!
사백 뽑.
사백 뽑!
네. 자, 그리고 역시나 지난 방송과 마찬가지로 본 방송은 코로 측의 일부 재화 지원을 받고 진행되는 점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화려할 거예요, 지난 기록이. 네, 페비, 아! 페비 이보영 성우님, 보영아 미안해. 모시고 싶었지만 이 당시에 제가 파피 플라이타임을 올스톱 시키고 올리는 바람에 아쉬워가지고 제가 뽑았습니다.
음, 아.
뽑기는.
<laughs> 포켓
네, 지망생 때부터 알던 동생인데 네, 미안해 진짜.
<laughs> 로코코 하나.
로코코 하나 나오고요. 지금 뭐 지금 뭐, 뭐 이래요. 자, 오천구백 원 결제하고 있고요.
진짜요?
정지가 된 것 같아요. 잠깐만요, 볼게요. 충격을 넘어서 와, 이럴, 이럴 수가 있구나.
<laughs> 처참했네요.
이럴 수가 있구나 진짜. 그래도 장미한테 고마웠던 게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고 꿋꿋하게 하는 모습에서 보고 배워야겠다.
아.
그 마인드를.
<laughs>
자, 그럼 반 삼에서 시작합니다. 자, 처음은 안 나.
아.
아, 어이.
아. 와! 아!
괜찮아요. 반 삼, 삼에 나왔기 때문에 오십 세이브였습니다.
네. 아. 아.
아, 이게 계속 내가 나오네.
막이 올랐으니 모두의 웃음을 빼앗으러 왔다. 나 브렌트, 너에게 진심 어린 찬사를 보내지.
아우, 너무 좋다. 와. 자, 첫 브렌트는 남도형이 뽑았고요. <laughs> 자, 이제 네.
가보겠습니다. 네, 안심.
와! 장미야! 어, 벌써? 두 번째? 어우, 네.
카루.
카카루.
음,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이거 계속 세이브하네? 반십에?
음.
나요? 자, 확. 자, 확인. 와, 미치겠다. 야, 오늘 된다. <laughs>
너에게 진심 어린 찬사를 보내지.
어, 어떻게 담백하면서 화려하지, 진짜?
반삼공.
아, 반, 반천 가겠지 뭐. 아, 뭘까요?
우와! 과연 뭘까?
뭘까? 뭐긴 뭐야, 브렌트지.
와! Yes!
어, 된다.
야!
야, 된다. 자, 그러면 설마 두 개?
된다 된다. <laughs> 아, 이건 네.
아, 야, 아, 기염 이후로 두 개가 안 나오네.
야.
아이, 좋아요. 아주 기, 기분이 좋아요.
네, 아주 좋게 가볍게 가겠습니다.
네, 자. 반십, 반십, 반십.
반십,
오케이.
반삼공.
금빛이 막, 막 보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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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어!
야, 칠십에서 브렌트야. 예!
Yes! 됐어요, 됐어요, 됐다, 됐다 이거.
장미야!
<laughs>
장미야! 자, 이렇게 해서 네 명에 이백육십.
네 명의 네.
와, 아우, 그러니까 삼 도로 끝낼까?
<laughs>
왜냐면 결국은 확률 게임은 길일수록 안 좋은데.
그쵸. <laughs>
자, 갑니다.
가보시죠.
반, 십.
반일공.
설마 바로 또?
금색?
지금 욕심을 낼 게 아닌데 자꾸 욕심을 내네. 반 오십.
우와!
아, 또 십 세이브.
또 십 세이브!
야, 이게 웬일이지?
네, <laughs> 계속 십씩 세이브 되는데요.
또 브렌트죠 뭐. 뻔하죠. 아, 이럴 때마다 항상 나오는 벨리나.
아!
자, 하지만 칠십에 나왔기 때문에 자, 드디어 확천 한번 가네요.
벨리나야. 네. 네.
자,
미공.
아! 결국 구십에 갔어!
<laughs>
삼백오십에 다섯 명을 만났단 말이에요.
음.
두 명밖에 안 남았죠.
그쵸?
그러면 상점을 가야죠. 그럼 백오가 되죠.
배구가 되네요.
오십에 두 번씩 뽑으면 됩니다. 자, 미친 소리 그죠?
<laughs> 가자! 오! 오!
사백십 뽑에
여섯 명의 브렌트. 금! 여기가 클라이맥스!
자, 한 번.
자.
와, 금빛은 떴고. 자, 깔끔하게 아무런 확천을 안 찍고 거의. 오? 처음부터? 이건 브렌트지.
아하!
야!
아!
막이 올랐으니
우후!
와, 이렇게 쉽게 된다고? 사백구십 개 풀돌 성공.
와.
뭘까요? 자, 선장활 직접 외쳐주시죠.
카니발이 곧 세계다!
우!
활성화!
예!
아하이!
아, 이거 장미가 영상 못 보게 하겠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브렌트 풀돌 성공!
성공!
요!
후!
이제 튜닝 가서 보너스 스테이지 무기 올린 흔들리지 않는 용기. 데이터 로딩 중 희비극 뽑았으니까 영부터입니다. 바로 가자.
십.
뭘 재활 다 쓰냐.
네.
확실하게 끝냅시다. 안 되지만
바로 가시죠. 아,
요거는
아, 삼십. 오! 용기!
오백이십 뽑으로 일곱 명의 브렌트와 전무 하나까지 획득을 완료했습니다. 왔다. 뒤에 있다. 왔다.
됐나요?
아, 떴어.
아, 됐다. 오, 오.
피를 잘 받아서.
아, 또 위험한데?
자, 궁 찰 것 같아요. 지금 할 때 보면. 어, 자, 궁이 찼습니다.
고!
와!
불태워라!
와, 멋있다.
야!
어? 얘 궁 쓰니까 피, 피가 찼다?
어, 그, 그 효과가 있더라고요.
어, 사기인데.
네. 와, 뭔가 되게 게임을 잘해 보여요.
여기서 이제 일, 이를 바꿔주면 교체하면서 때렸어.
기억! 심판!
알로 길을 긴 밤을 넘어.
긴 밤을 넘어!
아, 돌아가셨어요.
아!
이게 십이 돌 기염이라.
네.
<laughs> 안녕 블루베리.
<laughs>
끝으로 소감이 어땠는지 한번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도영 선배님 BLUECLUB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제게 정말 큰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블루베리 분들께서 너무 친절하게 이렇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정말 감동이네요.
음, 아유.
브렌트 안 뽑으신 분들은 꼭 데려가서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 성능 보셨다시피 딜, 힐 뭐 다 하거든요.
<laughs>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또 앞으로도 나와주세요. 또 같이.
아, 얼마든지 불러만 주십시오, 선배님.
네네네. 오늘은 약소하게 또 소고기 일 킬로그램를 드리긴 했지만 다음번엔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즐겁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명조 워더링 웨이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용.